안녕하세요. Hard Reset Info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eBay 구매자 보호 정책을 어떻게 다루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기기에서 eBay 애플리케이션을 열고 판매 Selling 섹션으로 이동하세요. 만약 구매자가 구매자 보호 정책에 따라 클레임을 제기했다면 이 알림 Notifications 섹션에서 바로 알림을 받거나 해당 주문에서 열린 요청 Open Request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주문 Orders을 볼 수 있고 여기에서 열린 요청 Open Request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클레임을 처리하려면 응답 Respond 버튼을 누르거나 요청 보기 View Request를 선택하세요. 그리고 보통 구매자에게 배송 추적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옵션이 있습니다. 또한 환불이나 상품 교환을 제안하거나 사진이나 증거 자료를 업로드할 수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요청에 응답할 수 있는 기간은 영업일 기준 3일입니다. 하지만 문제가 여전히 해결되지 않으면 그때에는 구매자가 eBay에 직접 요청할 수 있습니다. 개입하여 도와달라고 말이죠. 만약 구매자가 eBay에 개입을 요청하는 상황이 발생하면 해당 금액이 귀하의 계정에서 차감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과도한 사례가 발생할 경우 최고 등급 판매자 Top Rated Seller 자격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이 점을 꼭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네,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곧 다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